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수비수 김민재 선수가 에스에스씨 나폴리를 떠나 독일 축구와 세계 축구의 거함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해 충분히 B클럽이었던 나폴리보다도 한 차원 더 높은 레벨의 구단인 바이에른 뮌헨에서 월드 클래스 수비수로서 커리어를 이어나가게 되었고, 어느덧 분데스리가에서 세 경기 연속 선발 출전 기회를 부여받으면서 바이에른 뮌헨 같은 강팀에서도 주전 선수로서 입지를 다져나가고 있는데, 김민재 선수의 전 소속팀 에스에스씨 나폴리에서는 김민재 선수를 대체할 만한 수비수의 영입을 이적 시한 기간 동안 하지 않으면서 김민재 선수의 빈자리를 크게 느끼는 시즌을 보내고 있고, 이에 나폴리 현지 매체에서는 벌써부터 김민재 선수의 이적을 굉장히 아쉬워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지난 여름 페네르바체에서 나폴리로 이적하면서 변방 리그에서 빅리그로 분류할 수 있는 리그로 옮기는 큰 step up과 도전을 감행했었는데요. 사실 작년 이맘때까지만 하더라도 김민재 선수에 대한 평가는 아직까지는 빅리그 검증이 안 된 터키리그 출신 수비수일 뿐이었고, 당시 페네르바체가 터키리그를 우승한 것도 아니고 유로파리그에서는 진작에 광탈의 쓴맛을 맛봤었기 때문에 칼리두 쿨리발리 같은 대단한 전임자가 있는 나폴리로의 이적은 지금처럼 다소 확신을 갖기에는 어려운 이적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김민재 선수는 나폴리에서 단 한 시즌만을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삼십삼 년 만에 역사적인 이탈리아 세리아 우승, 팀 창단 역사상 최초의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팔 강 진출, 그리고 이탈리아 세리아 올해 수비수상을 수상하는 그야말로 역대급 활약을 펼치면서 단 한 시즌 만에 나폴리의 레전드급 선수로서 자리잡게 되었는데, 이런 엄청난 활약을 펼친 김민재 선수는 결국 온갖 관심과 오퍼를 받은 끝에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한 차원 더 높은 B클럽으로 이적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나폴리로서는 구단 재정 규모에 비해 워낙 큰 성과를 올린 만큼 김민재 선수뿐만 아니라 나폴리의 주역들이 많은 관심을 받았었는데, 나폴리의 우승을 이끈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은 나폴리 감독직에서 사임 후 이탈리아 대표팀 감독으로 부임했고, 김민재 선수와 흐바라첼리아 선수를 발굴하면서 수완을 인정받았던 지운톨리 단장은 유벤투스에 영입되는 등 출혈이 있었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나폴리는 선수 유출은 김민재 선수 말고는 크게 발생하지 않았고, 빅토 오시멘, 피오트르 지엘린스키, 흐비차 흐바라첼리아 등 이적이 유력했던 핵심 선수들이 대거 남으면서 나폴리의 최근 선발 라인업을 살펴보면 알렉스 메레 골키퍼, 지오바니 디 로렌초, 아미르 라마니, 주앙 제주스, 마티아스 올리베라, 앙드레 프랑크 잠보 앙기사, 스타니슬라프 로보트카, 피오트르 지엘린스키, 마테오 폴리타노, 빅토 오시멘, 흐비차 흐바라첼리아까지 정말 지난 시즌 스쿠데토 주역들이 고스란히 팀에 남아 충분히 위력적인 스쿼드를 구성했습니다. 하지만 나폴리는 이탈리아 세리아 삼 라운드 경기에서 라치오를 상대로 홈에서 일 대 이로 패배하는 실망스러운 결과를 받게 되었는데, 이날 경기에서 유일하게 지난 시즌 주전이 아니었던 김민재 선수의 백업 선수였던 주앙 제주스 선수가 계속해서 마킹 실수를 범하면서 위험 지역에서 찬스를 허용했고, 나폴리는 라치오를 상대로 거의 압도하는 경기를 펼치고도 수비 불안으로 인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를 패배하면서 승점 삼 점을 놓쳐버렸는데요. 나폴리로서는 김민재 선수의 이적 이후 이천일 년생 브라질 리그 출신 센터백 나탕 선수를 영입해 나름대로 전력 보강을 하긴 했지만, 김민재 선수를 직접 대체할 수 있는 거물급 수비수의 영입은 결국 성사시키지 못했고, 그로 인해 상대적으로 주전 선수들과 기량 차이가 매우 컸던 주앙 제주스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주전 수비수로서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 김민재 선수의 인스타그램은 현재 김민재 선수에게 돌아와 달라는 나폴리 팬들의 그리움과 아쉬움의 표현들로 가득 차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나폴리 지역 매체인 아레나 나폴리에서도 김민재 선수를 바이에른 뮌헨에 판매한 것에 대해 상당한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에서 뛰어난 임팩트를 보여준 전 나폴리 센터백 김민재는 독일 슈퍼컵에서 전 유벤투스 선수였던 마티스 더리흐트의 깜짝 선발 출전 상황 속에서도 수비진의 선발 자리를 빼앗았다. 다음 세 번의 분데스리가 경기에서 실제로 토마스 투헬 감독은 이 네덜란드 중앙 수비수에게 후반전에 일부 순간만의 출전을 허용했고, 전 나폴리 선수 김민재와 다요 우파메카노의 조합을 선발로 꾸준히 선호했다. 토마스 투헬 감독은 반복적으로 그에 대해 칭찬해오고 있으며, 김민재에 대한 그의 사랑은 네덜란드 국가대표 선수로서 열한 경기에 출전한 구십구 년생 수비수 마티스 더리흐트의 선발 복귀를 쉽게 하지 않을 것이다. 바이에른 뮌헨의 팬들은 그에 대해 열광했다. 정말 강하다. 우리는 수비를 할 수 있는 몬스터를 찾았다. 그는 자신이 정말 뛰어난 선수인 만큼 나폴리에서 주급을 거의 받지 못했고 가격은 오천만 유로에 달했는데 이는 굉장히 헐값이었다. 그는 항상 경계하며 그를 이길 수가 없는 수비수였다. 몇 달 후 나폴리는 부인할 여지 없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선수를 잃었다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다. 이탈리아에서 관심을 돌리고 다른 선수들의 경기력을 보라. 그리고 여러분은 김민재를 파는 것이 별로 싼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다. 나폴리는 상당한 자본적인 이익을 보았지만 기술적으로나 전략적으로나 그의 이적으로 인해 상당히 빈약해졌다는 점을 강조해야 한다. 지난 시즌 완전한 무명의 선수였던 상태로 두려움 없이 페네르바체에서 나폴리로 이적한 김민재는 세계 최고의 수비수로 간주되고 있다. 지난해 스팔레티 감독과 전체 팀원들에게 행운을 안겨다준 김민재의 영상을 보면 그가 축구계에서 가장 강력한 선수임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응용력, 속도, 적응시간, 리더십 및 피지컬 측면에서 나폴리는 가장 강력한 센터백을 잃었다. 사람들이 그를 괴물이라고 불렀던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라면서 나폴리 현지 매체에서도 나폴리가 김민재라는 괴물 수비수를 잃은 것이 엄청난 타격이며 그의 buyout 조항 이적료 오천만 유로도 그다지 나폴리에게 득을 가져오지는 못한 이적료라고 주장했습니다. 확실히 나폴리 입장에서는 애초에 김민재 선수의 기대치 최대값이 오천만 유로 정도였기 때문에 buyout 조항을 그 정도로 설정을 한 것이었고, 페네르바체 출신 수비수 김민재 선수에게 이는 굉장히 적절한 수준의 평가라고 할 수 있었지만 김민재 선수가 생각 이상으로 너무 잘해버려서 오히려 너무 잘해서 시즌 내내 김민재 선수를 뺏길 것이라는 불안감에 떨다 결국 결과적으로도 지키지 못하고 김민재 선수를 이적시키게 되었는데요. 물론 제주스 선수 자리 외에는 기존의 나폴리 멤버들이 건재하기 때문에 여전히 나폴리는 강력한 팀이지만 냉정하게 제주스, 라마니 조합으로는 챔피언스리그와 이탈리아 세리아에서 버티기 힘들 것으로 보이고, 나폴리 팬들의 김민재 선수를 향한 그리움은 시즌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계속해서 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